고산 저수지 석치가 있더라야.
그거 옛날에 그거잖아요.
돌 밑에 사는 거.
그러니까 작년에 물을 빼서 글로 내려갔나 봐.
어, 그렇지.
그게 물이 없어서 잡긴 잡겠던데.
잡겠던데 보니까 얼마 안 되니까 물이.
한번 가보려고 여기 석치 잡으러.
네.
한번 가봐 한번.
네.
아버지 석치 옛날에 보셨잖아요.
봤지 옛날에.
칠성장어 그때인데
산장은 없은 지 얼마 안 됐어. 석치는 없은 지 오래됐어.
그러니까 물 빠지니까 그게 나온 거야, 석치가.
그래서 석치가 오래 멸종된 지가 오래됐지.
이게 고산리 이장님이 또 제보를 또 주셔서 한번 가보자고.
가자, 가자, 아빠 가자.
고산저수지로. 예. 예.
고산저수지 가자.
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입니다.
이뻤습니다.
깽안하십니까? 자, 강원도 고성군 고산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뒤로 보이는 게 고산 저수지고요. 우리나라에서 이게 가장 높은 저수지요. 수심이 가장 깊고 해발 가장 높은 저수지입니다.
엄청 깊어 여기.
우리나라에서는. 세계에선 몰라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아, 세계는 뭔 세계요.
그러니까 세계는 모른다고. 고산리 이장님이 석치가 이 밑에 있대. 여기 작년에 한번 준설을 해서 이 밑에 이게 돌입니다. 싹 다 여기 보시면 이게 돌이에요. 저 물속도 다 돌입니다. 여기가 수심이 여기가 굉장히 깊습니다.
이 깊은 데서 날아왔다가 다시 올라가.
그렇죠, 그렇죠.
이 석치가 차가운 데 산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멸종된 줄 알았는데 리장이 봤대.
네, 이 석치를 작년에 칠성장어에 이어서 우리나라 토종 물고기죠.
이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와.
토종 물고기인데, 네. 자, 한번 잡아보는데 못 잡으면 방송으로 안 하고요. 있다니까 이장님이 여기서 봤다니까 잡았다니까 한번 저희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잡아보자.
자, 캥거루 여러분도 석치 잡으러 같이 가시죠. 고고고. 자, 캥거루는 작년에 준설을 다시 하면서 이 고산 저수지 물을 이쪽으로 다 뺐습니다. 고산리 이장님이 밑에 쪽에서 석치를 봤다는 거죠.
두 마리 봤대, 두 마리.
예. 두 마리면은 우리도 잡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야.
그렇지.
예. 돌무지라고도 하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조금 할 때 돌무지라고도 했는데.
나는 기억이 가물가물해.
예. 가보자, 한번 가보자.
야, 기억이 가물가물해.
가보자. 자, 캥거루 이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형, 이 거북바위 밑에 있다는데 여기. 여기서 봤다는데.
큰 바위 있는데.
예. 이 큰 바위. 큰 바위 밑에 한번 내려가 보죠. 있나? 와, 지금 그래도 물이 많이 줄어서 한 마리만 한번 잡아보자고요.
잡을만해.
자, 그럼 해발고도 900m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이런 밑에 들어박히면은 절대 못 잡는다. 이 돌은 포크레인 10 불러야 돼, 불러. 그러니까 이런 돌 밑에 박혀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잡기가 어려워.
아, 나는 다 짧은 거 것 같은데?
해봐, 그래도. 야, 여기 뚝 좁아, 봐봐. 해봐, 이거 한번.
아, 저거 있어? 어! 나온다, 나온다!
이거 봐. 잘 안. 오.
우와.
쭉쭉 뽑아, 그래도.
저거 좋은 저거다. 오, 좋은 쭉저거 있다.
아, 이거 봐.
그 사는 건데 바닷가 사는 쭉저거? 이 쭉저거 맛있는 건데. 뚜가루탕 하는 쭉저거잖아, 이거 알지?
그러니까 이런 걸 먹는단 말이야. 예, 예.
양양에서. 와.
더, 오! 더.
어우, 이 뚝저구가 그래도 많아.
저거 <laughs> 제대로 하면 많이 잡겠는데.
예. 그럴까요? 아니, 이게 뚝저구.
오, 머리.
이런 걸 잡아먹는단 말이야.
머리.
석치가. 자, 그러면 석치가 다슬기 이런 뚝저구 버들치를 안 잡아먹어. 약간 이 뚝저구 봐, 이 뚝저구.
좋은 거 먹는구만 뭐.
그러니까 뚝저구가 여기 많으니까.
야, 이좀 범 들어가 보자.
예. 와, 이거 꼬박꼬박 좋다. 박히질 않았지?
안 바꿔. 여기
예.
근데 야, 뭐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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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왔어.
와, 와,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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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와,
와, 석지 들어갔다, 석지 들어갔다. 이 석지 맞지?
석치 맞아. 와, 이 봐봐, 이런 거에 이렇게 있다니까 이게 석치가.
와, 오, 막 싸.
이 조심해야 돼 이거.
와,
이런 거를 이게 다 잡아먹는단 말이야. 이런 거를. 예.
선글라스 끼니까 딱 드러내 보이더라고.
예. 있긴 있네 이게.
와.
와. 이게. 그러니까 이 물을 빼니까 일로 이게 나온 거야.
근데 이거 맛있다는데 왜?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먹어봤네.
먹어보면 되지, 먹어보면 되지. 자, 이게 예, 조심해야 돼.
쏜다고 조심하라고 이게. 생가리랑 똑같아.
자, 그럼 이 카메라 자세히 이게 석치입니다 이게.
와, 근데 이게 또 도망갈 수 있어 이렇게 잘해.
이게.
네이버에 석치가 있더라고 검색해 보니까.
예, 예. 이쪽 거는 민물 거기에 나오는데.
근데 이게 워낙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어 지정된 게.
그렇죠. 이게 우리나라 최전방에 살아.
이게 먹어도 돼.
예.
그러니까 러시아는 많아 블라디보스톡에 이게.
예. 우리나라 최전방 연해주 추운데 이런 계곡에 여기에 박혀서 사는 뚝저구랑도 비슷해요. 이 뚝저구랑도 비슷한데 요런 거, 요런 뚝저구를 잡아 먹고 사는 그런 고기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 와 이거 그거라 불렀는데 진짜.
까져 먹었지?
아니 뭐.
<laughs> 돌무지, 돌무지. <laughs> 돌무지.
돌무지라 불렀는데 이게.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나 이거 한 40년 만에 보는 것 같아.
우리 완전 어렸을 때 이제 본 거요. 완전히.
와, 이거 못 본 사람들이 많을 텐데 고성군에서.
그렇죠, 그렇죠. 석치.
와, 이 칠성장어 이후로 두 번째네.
그렇지, 그렇지.
있긴 있네 진짜.
와, 영롱하다 이거. 영롱해. 털 봐, 이 두 마리. 마리 털 봐, 이거.
이제 그만하자. 아, 거기서 시달려 빨리 와.
예. 자, 그러면 석치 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털로, 이 털이잖아. 이걸로 유인을 하나 봐.
뭘 다슬기를?
아니, 뚝저구 이런 거를.
<laughs> 봤어?
그럼 이게 털이 왜 있나? 이 털이 왜 있나 여기?
어떨지 지금 위장하려고 하는 거지 뭐. 털이 다 있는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뭐 다 정하니?
석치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논란이 된다면은 먹는 장면은 빼면 되죠 뭐.
어, 그렇지 뭐.
네.
나중에 삭제해야 되지 뭐.
그러니까요.
논란이 될 일이 없지. 석치를 모르는데 뭐 사람들이. 여기 고산 리장님만 하는 건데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한번 먹어보죠. 우리나라 마지막 석치일 수도 있어 이게.
그럴 수도 있지.
거의 마지막 석치지 뭐.
내가 봤을 때는 마지막 석치일 수도 있어.
<laughs> 예, 예.
어.
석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훈련을 하는구나. 이게.
맛있다.
맛있다 형.
와,
자, 이 석치는 네이버 백과사전에서는 동해에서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까지 널리 분포를 한대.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전방서부터 있다는 얘기입니다.
깊은 저수지에만 있어.
예, 겨울이 되면 산란한데 이게 겨울에 산란을 하고 최대 큰 거는 우리나라는 없지만 메다까지 큰데요. 큰 거는 그러니까 깊은 저수지에 있는 거 그 정도로 큰다고 합니다.
다음에 러시아로 잡으러 갈까?
예, 이 등에 요렇게 요게 있는 게 특징이래요. 네이버 지식백과에 나와 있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형.
와, 이게 민물회 같지 않다.
예. 바다의 같은데?
이게 바다회 같은데 이게? 이게 민물회 같지가 않네?
<laughs> 근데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맛있다.
와,
이게 한 마리에 얼마라고?
이게 아침에 7만 원이래.
오늘 아침에? <laughs>
와, 전복죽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이거.
예, 전복집, 전복. 형 좋아하는 과자가 뭐나?
이거 뻥이야 잘 이거.
<laughs> 무슨 석치를 몰라면 이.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다 알고 이거 더 썩을 것 같은데.
예. 요거는 민물고기랑 똑같이 생겼다.
이거는 무조건 썩지 이거.
예. 전복치 너거는 석치다.
<laughs> 이거 썩는다 무조건.
네. 자, 캥거루 여기는 가지낭입니다. 가지낭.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요. 형 도원저수지에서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도원저수지에서.
<laughs> 석치는 본 적이 있니?
도원저수지에서.
난 지금 눈물이 막 나 지금. <laughs> 나는 이제 선글라스 끼고 갈 거야 이제.
<laughs>
<laughs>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저수지 고. 높을 고. <laughs>
나 이거 아침에 그거 앞에 거야 그거 그냥 그거 앞에 거.
이거?
그거 하자 그거를.
너무 얕아.
도망가면 못 잡는다고.
깜짝 놀랄 텐데.
이거 바로 들어갔다고. 이거 7만 원 사왔어. 10만 원씩 나왔네.
오.
오, 커.
오. <laughs>
석치가 기가 막힌데 이거 지금. 아침에 이거 팬만 나왔어 오늘 한국에서 석치.
자, 이게 정식 명칭은 전복치입니다.
아니 베도라치. 정확한 명칭 베도라치.
그러니까 전복치라 하잖아.
전복치라고 그러지 마시오.
네. 자, 베도라치.
어우, 물 빼면 안 돼, 물 빼면 안 돼.
네.
달려, 진짜 잘못 생각해서 진짜 석치인 줄 알았네. <laughs> 바닷물도 뺄 줄 알았는데. 이게 도망가면 큰일 난다고. 아, 빨리, 빨리.
야, 근데 움직이질 않는데?
아니, 움직여. 한 마리 빨리 해야 돼, 빨리.
네, 한 번.
오.
자, 가영.
아니, 돌 좀 집어넣어, 돌 좀.
가.
돌 좀 집어넣어, 깔아.
오, 거침해.
됐어.
가영.
빨리, 빨리, 빨리.
된다, 된다. 흔들린다. 흔들린다.
어머, 나왔어, 나왔어, 빨리, 빨리.
아니, 감소.
빨리, 빨리 들어갔어.
아니, 아니.
야, 못 들어갔어, 못 들어갔어, 빨리, 빨리 들어갔어. 들어, 들어, 들어. 와, 와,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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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와,
빨리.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뭐니, 이거 뭐니, 이거 뭐니? 이거 석치 맞니?
석지 맞아. 석지 맞아.
와.
넣어, 다시 넣어.
바닷물 사는 고기 빨리 민물 줘야지, 맞는
<laughs>
오, 오, 야, 야, 야. 기분 나쁘다, 기분 나쁘다.
그 석치가 있다고?
고산일 이장.
아니 <laughs> 자, 캥거루 오늘 만우절이죠.
<laughs> 뭐이라 그래야 돼?
만우절.
근데 너무 심한 장난치면 안 돼.
네.
근데 내내는 못해. 다 알아 이제.
네, 그렇죠. 이게 만약에 진짜 석치면 이렇게 먹으면은 이거.
<laughs> 석지랑 고기가 없는데 뭐 이거.
네.
<laughs>
<laughs> 캥거루도 즐거운 만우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심한 장난치면 안 돼.
네.
이렇게 재밌는 웃으면서 그지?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쫄깃쫄깃하다.
아, 석지 맛있다 이거.
네. 무스님!
<laughs> 리얼깽TV 왼손 좋아요.
오른손 구독 눌러주세요.
살포시
감사합니다.
술이 없네.
낮이라서 낮술은 하지 않겠습니다.
뻥이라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